빰! 빠바밤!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이 비디오를 보고 계신다면 먼저 축하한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군요.
안녕하세요, 삼십사 기 여러분. 저는 신입생 환영 영상의 나레이션을 맡은 삼십이 기 임진영이라고 합니다. 이 영상에는 간단히 학교 내 시설들과 서로를 위해 지켜주었으면 하는 행동들을 알아보자 합니다. 먼저 학교 시설들을 알아보자면 크게 체육관, 자습실, 학습동, 과학동, 기숙사가 있습니다. 체육관에서는 체육 수업과 운동장과 더불어 체육대회를 하는 곳입니다. 저녁 시간이나 정비 시간 등 정해진 시간에는 자유롭게 스포츠 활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습실은 수업 후 배운 것을 복습, 예습하여 자습하는 곳입니다. 같은 학년의 모든 학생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몇몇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개소리 집어쳐!
말도 안 된다고!
늦게 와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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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디오니소스님.
학습동과 과학동은 여러분의 수업과 연구활동을 하는 곳입니다. 기숙사는 하루 일과를 마치고 여러분이 숙면을 취하는 곳입니다. 잠을 자는 곳이기 때문에 다른 이들을 위해 특별히 지켜줘야 할 사항들이 있습니다.
한두 팩이야 실례.
Hey buddy, I think you got the wrong door. The leather club's two blocks down.
Fuck you. 전화, 전화 좀 갖다 주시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다시 한번 광주과학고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